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이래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이래야죠.
1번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표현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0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2번
지원군이다.
여염은 장 고생이 많았어. 이제 우리가 왔으니 왜군을 모두 섬멸합시다.
이제 살았습니다. 저 신의를 모르는 왜군을 반드시 격퇴시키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천자 만세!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떠났습니다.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적의 1번 2번 부대 3번 부대 3번 1번 2번 3번 1번 부대 2번 3번 1번 2번 3번 1번
가자.
적의
2번 받고 있습니다. 1번 1 1 1 3 3번 1번 3번 2번 2번 1번 2번 3번 2번 3번 2번 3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빨리 가지요.
2번 3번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1번 부대 2번 3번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1번 부대 2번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3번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이래야죠. 알겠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예, 예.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1번 부대
명만 내리십시오.
1번 부대
가자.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래야죠. 예, 알겠습니다.
1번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기세를 빼앗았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곧 가겠습니다.
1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2번, 1번, 2번, 1번, 2번, 1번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내리세요.
적의 기세를 빼앗았습니다.
내리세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기세를 빼앗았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3번, 1번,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왔다.
1번 부대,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3번 부대, 3번 부대, 2번 3번 부대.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저승을 대령했습니다.
3번 1번 부대,
조금만
2번 3번 부대, 2번 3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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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3번 부대, 2번 3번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그리로 빨리 가겠습니다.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로 빨리 가겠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3번 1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1번 2번 3번 부대, 2번 3번 1번 2번 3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적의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된 1번 부대, 2번 3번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3번, 1번, 2번, 1번, 3번, 2번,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부대.
빨리 가지요.
1번, 2번, 3번 부대, 2번, 3번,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2번, 1번, 2번, 3번 부대.
여염은 가자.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네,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승은 대령 저승훈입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가자. 분무만 내리세요.
1번 부대, 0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이래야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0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부대.
빨리 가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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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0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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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2번 부대.
빨리 가겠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1번, 2번 부대.
여염은 다시 돌아왔다. 이래야죠.
상인이 떠났습니다.
나 이여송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합죠. 알겠습니다. 대령했습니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여여문 가자.
빨리 가지요.
1번 부대.
심유경 대령했습니다.
빨리 가지요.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1번 부대.
저를 불렀습니다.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1번 2번 부대.
알겠습니다. 네. 여여문입니다. 가자, 가자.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2번 1번 2번 1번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부대.
빨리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조승 다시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승은 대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심유경입니다. 빨리 빨리. 제 이름이 주위를 살펴라. 심유경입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주위를 살펴라. 빨리 빨리. 주위를 살펴라.
적의 기술을 빼앗았습니다.
쏘라. 후회하게 될 거다. 제 이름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